안녕하세요 여러분, 리얼 야생곰 아임베어입니다. 자, 오늘도 어김없이 여러분들에게 좋은 제품을 리뷰해드리고자 이렇게 찾아왔고요. 자, 저번에 보여드렸던 영상 퀄리티적으로 많이 문제가 되었다는 점 정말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 하지만 더 이상 그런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 또 주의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했고요. 자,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슈라킹 시리즈 제2탄 SRK-04 이제 블레이드가 되겠습니다. 이름은 이제 블레이드라 되어 있지만 정식 명칭은 이제 다이나봇 이제 2기에 등장했던 스우프가 될 텐데요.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우프를 가지고 왔습니다. 정식 명칭은 스우프이지만 이제 이 슈라킹 시리즈에서는 SRK-04 이제 블레이드라고 이름이 붙여져 있어요. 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슈라킹 같은 경우에는 비공식 제품이기 때문에 이제 이름이 조금 다를 수 있지만 정식 명칭은 스우프다. 그런 정도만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은 여러분 보시면 이렇게 날개가 다 펴진 게 아니에요. 다 펴진 게 아닙니다. 접어놓은 겁니다. 참고로 지금 이게 날개가 정말 상당히 많이 큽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외형을 좀 보여드릴게요. 자, 근데 외형 짜잔. 뭐지? 돌릴 수 있는 게 있으면 좋을 텐데 이렇게 없어서 손으로 작업하고 있습니다. 짠! 이제 전체적으로 보셔도 아시겠지만 조금 뭔가 블링 블링한 느낌이 나실 거예요. 그 이유 같은 경우에 이 큼지막한 날개가 이제 반사를 하다 보니까 오호 이렇게 보여지는 건데, 그뿐만이 아니라 스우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외형적으로 정말 잘 빠진 제품이라 볼 수가 있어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정말 손이 가장 많이 갔습니다. 진짜로. 혹시라도 슈라킹을 구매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주의할 점 꼭 말씀드릴게요. 슈라킹에서 이 스우프를 구매하시면은 팔 부분을 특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왜냐면은 제가 맨 처음에 이제 이 슈라킹 시리즈를 처음 모으기 시작했을 때 스우프를 가지고 놀다가 팔 관절이 아작이 났습니다. 참고로 지금 수리한 상태가 되는 거고요. 아, 제가 직접 했습니다. 정말 잘 부러집니다. 슈라킹 중에서 얘가 내구성이 가장 약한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특히 관절 부위가 뻑뻑하기로는 정말 뻑뻑한데 너무 정말 부러졌을 때 그 절망감은 <laughs> 진짜 팔 부분은 정말 주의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이게 스우프만 그런 것 같아요. 나머지 이제 어제 보여드렸던 슬러그부터도 괜찮았고, 그 앞으로 이 이후에 보여드릴 제품들이 다 괜찮은데 스우프만 이 팔 관절이 이제 작살이 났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이 슈라킹을 구매하실 것 때 이 스우프 같은 경우에는 정말 조심히 다뤄야 된다. 아, 정말 장난 아닙니다. 이게 가격도 가격인데 작살나면은 마음이 그때만 생각하면 아찔한데, 자, 일단은 단점은 그게 답니다. 그 외적인 건 다 장점이야. 자, 지금부터 좀 상세하게 보여드릴 텐데, 일단 제가 날개를 접고 있다 말씀을 드렸잖아요. 날개 크기가 정말 어마무시합니다. 이게 어쩌면 컴바이너 제품들에 대한 조금 좋은 팁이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보통은 이제 합체를 하거나 그럴 때 날개를 이제 몰래 가지고 있는 제품에서 떼서 컴바이너 제품에 연결을 진행하잖아요. 그러면 보통은 이 사이즈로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날개가 작습니다. 하지만 슈라킹에서 이 슈프 같은 경우에는 날개가 정말 어마무시하게 큽니다. 한 1m는 좋게 되어 보이기도 해요. 끝에서 끝까지. 지금 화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스우프가 이쪽 끝에서 있다가 이쪽 끝에 있다가 이쪽 끝에 가야지만 날개가 다 나옵니다, 여러분. 날개가 정말 커요. 이게 참고로 슈라킹이 되었을 때도 이 날개가 크게 느껴집니다, 여러분. 그만큼 날개가 어마무시하게 크다. 근데 그 덕에 뭐랄까 스우프만의 특징을 잘 살리기도 했고, 컴바이너 했을 때에도 정말 외형적으로 맛깔나다로 보실 수가 있으실 거고요. 일단은 날개는 빼두고 이 본 제품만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날개를 분해하고 왔습니다. 날개 같은 경우에는 제가 뒤에서 슈라킹 합체할 때 어떻게 분해하는지 보여드릴 거고요. 그 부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이제 스우프의 이제 가동률부터 시작해서 좀 상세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얼굴 같은 경우에는 360도 회전 당연히 가능합니다. 그리고 얼굴도 좌우로 움직일 수가 있고요. 팔 같은 경우에는 360도 회전이 가능한데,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스우프를 구매를 하고 부러지지 않았다면은 이쪽 팔뚝 관절이 움직일 수 있어서 360도 회전이 가능합니다. 근데 저는 파손이 되는 바람에 움직일 수가 없어요. 참고로 양쪽 다 파손됐습니다. <laughs> 그리고 팔꿈치는 90도까지 움직일 수 있습니다. 90도. 여기서 이렇게 피다가 부러졌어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정말 마음 아파요.
그리고 손 같은 경우에도 360도 회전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팔 같은 경우에는 생각외로 어깨가 이쪽 안쪽이 더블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안쪽으로도 이제 좌우로 움직일 수 있는데, 이게 어깨 부분이 아니라 그냥 팔 전체가 움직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참고로 이 상태까지가 움직일 수 있는 범위가 아니라 더 움직일 수가 있어요. 안쪽에도 관절이 있기 때문에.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좀 관절이 약하다 보니까 여기만 자꾸 당기다 보면 부러질 수가 있어요. 그 전체를 잡고 움직이는 게 파손 여부를 조금 줄일 수 있다로 보실 수가 있으실 거고요. 허리 같은 경우에는 당연하게도 360도 회전이 가능한데 이쪽 부리가 딱 하체에 걸려 있기 때문에 살짝 앞으로 빼주시고 돌리시면 됩니다. 360도 회전이 아예 가능해야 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다리 같은 경우에는 저번 시간에 보여드렸던 이제 슬러그보다는 좀 더 원활하게 움직일 수 있어요. 앞으로는 약간 100, 한 95도 정도? 100도까지는 아니더라도 95 정도까지 움직일 수 있고, 뒤로는 딱 90도까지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무릎 관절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많이 접힙니다. 와우. 나중에 혹시라도 여러분께서 이 스우프만 따로 전시하실 때 이런 식으로 포징을 취하실 수 있다. 그리고 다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안쪽 살짝, 바깥쪽 살짝, 그리고 발가락 부분 요 정도가 좀 많이 상당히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은 이제 접어야 하는 transform이 존재하기 때문에 생각외로 잘 움직이고 있다 로 보실 수가 있으실 거고요. 스우프에 대한 간단한 평을 좀 내리자면은, 내구성만, 정말 딱 그 내구성만 좀 튼튼하게 만들었으면은 100점 만점에 100점인데, 내구성으로 인한 절망으로 인해서 한 80점? <laughs> 정말 너무 아쉬웠어요. 그리고 저번 시간에 소개했던 슬러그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로와. 짜잔. 자, 제가 이렇게 딱 두 제품을 다 가져온 이유가, 이 두 제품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모드가 존재해요. 그러니까 정확히 말해 색상입니다. 이제 현재 레드 색상으로 되어 있는데 얘네 둘만 이제 블루 색상이 따로따로 또 존재합니다, 여러분. 그래가지고 슈라킹이 되었을 때 팔 부분만 이제 파란색으로 맞춰줄 수가 있어요. 근데 저는 뭔가 하나가 되는 걸 좋아해가지고 전부 다 all red로만 구매를 했습니다. 이제 스우프와 슬러그만 빨강색, 파란색 두 가지 색상이 존재한다 로 보일 수가 있으실 거고요. 크기도 이제 같은 슈라킹이다 보니까 크기가 엇비슷합니다. 엇비스트? 비스무리.
각각 팔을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조형 같은 경우에 사실 똑같은 부분이 없어요, 여러분. 이 슬러거도 그렇고 스우프도 그렇고 정말 똑같은 부분이 존재하지만 얘네 둘 다 각각 팔을 담당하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걸 냅두고, 그러면은 여러분들께서 궁금해하실 수 있는 것 중에 하나, 날개 크기를 좀 보여드릴게요. 스우프를 두고, 자, 제가 접혔을 때 말씀드렸잖아요. 날개를 피울 수가 있는데, 잠깐 키면은 <laughs> 날개 한쪽 자체가 이미 본인보다 커요. 와, <laughs> 야, 이 진짜 날개는 언제 봐도 너무 크다. 참고로 이게 두 쌍이 있는 겁니다. 이쪽에 반대쪽에도 하나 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스우프의 전형적인 외형들과 가동률을 좀 더 상세하게 보여드렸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으면서, 지금부터는 이 스우프를 이제 transform해서 이제 프테라돈으로 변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스우프에 대한 transform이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영상으로 보셔서 아시겠지만 정말 simple of simple, 간단합니다. 슈라킹 시리즈 중에서 난이도가 제일 낮다라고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그럼 일단은 익룡 모드가 되었을 때, 공룡 모드 되었을 때 좀 몇 가지를 말씀드리자면은 날개 같은 경우에는 관절이 4가지가 존재합니다. 끝쪽에 하나, 그 다음에 한쪽, 그 다음에 한쪽, 마지막 이 안쪽까지 해서 여기까지 움직일 수가 있기 때문에 총 날개에는 4가지의 관절이 존재하고, 아까 없던 게 있는데 이거는 원래 스머프란다. 스우프가 가지고 있는 무장 중에 하나예요. 로봇 모드가 되셔도 쓸 수가 있는 건데 제가 약간 따로 보여드리지 않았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여러분들께서 이제 익룡이 날아가는 모습도 충분하게 재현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날개가 진짜 크기 때문에 와, 그냥 어떻게 타도 얘는 그냥 멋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날개 때문에 이런 식으로. 깨알 성대모사 날아가는 소리. <laughs> 그리고 익룡 모드가 되었을 때는 사실 퀄리티적으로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기는 조금 어려워요. 왜냐하면은 몸뚱아리가 조금 네모네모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뭐라 그럴까, 익룡 모드가 되었을 때 와우 까지는 아니더라도 날개 때문에 와우는 할 수 있어도 몸 때문에 그러진 않을 거다. 그리고 신기한 게 얼굴 같은 경우에는 정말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참고로 당연하게도 입이 벌어집니다. 참고로 집에 있어 저는 이러고 놉니다, 여러분. <laughs> 자, 이렇게 보일 수가 있는데, 자, 그럼 여기서 끝이냐? 아니죠. 이 상태에서 이제 어떻게 하면은 이제 슈라킹으로 합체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날개 분해하는 법부터 알려드릴게요. 날개 같은 경우에는 이쪽 안쪽에 그냥 걸쳐져 있기 때문에, 이쪽 안쪽에, 이쪽에 걸쳐져 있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그냥 위쪽으로 올려주시면 빼집니다, 여러분. 그래서 잘 빠져요, 이게 조금. 한쪽으로 당겨두고 반대편도 동일하게 당겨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빼주시고, 자, 이 상태에서 다리를 다시 쭉 빼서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여기서 좀 중요할 수가 있는데, 이쪽에 보시면은 버튼이 있어요. 요거를 눌러주시면은 얘를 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다시 보여드릴게요. 요거를 누르면은 빠집니다. 그 상태에서 다리를 180도 한번 회전 딱 해주고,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은 이 부분을 고정할 수 있게 조인트가 있어요. 요거를 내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움직이지 않아요. 슬러그랑 다르게 이건 좀 튼실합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다리를 접어주시면 되는데, 그냥 접어준다기보다는 안쪽에, 이쪽에 벗겨줄 수가 있어요, 여러분. 요 부분을 바깥으로 빼주셔야 됩니다. 한번. 이 상태에서 다리를 접어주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다 접힙니다.
접은 상태에서 계속 봐! 이 상태에서 쭉, 쭉, 짠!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 딱 일자가 되죠. 그 상태에서 옆에 아까 끼다 이제 빠진 이 부분이 옆에다가 조인트로 연결할 수가 있어요. 그 전에 다리를 좀 바깥에 빼주고 닫아주시기만 하면은 됩니다. 반대편도 동일하게. 그리고 다리는 밑으로 쭉 내려주세요. 이렇게만 되면 됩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끝이냐? 아니죠. 이제 얼굴을 접어주셔야 되는데 이 장갑 부분 다시 벌려주시고 내려주시면 됩니다. 근데 그냥 이렇게 내려주시는 것보다는 안쪽에 작업해 줄 게 있어요. 이제 팔이니까 연결 부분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 부분을 빼주셔야 합니다. 요거를 밑으로 빼주시고 요거 다시 내려주신 상태에서 이렇게 올려주시면 됩니다. 다 얼굴을 이제 넣으면은 다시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짜잔. 이렇게 얼굴이 딱 스며시 나오게끔. 이 상태에서 이제 팔은 이제 스우프를 구매하시면은 전용 팔이 아예 있어요. 합체 슈라킹 되었을 때 그 팔을 이쪽에다가 껴주시면 되는데 굳이 다 분리할 필요 없이 살짝만 벌려준 상태에서 그냥 안쪽에 그 조인트가 있는데 거기만 딱 한쪽만 맞춰주시면 됩니다. 한쪽 맞춰주고 접어주시면은 자기가 들어갑니다, 여러분. 이렇게 되면은 이제 합체할 때 슈라킹이 되었을 때의 팔이 완성이 어느 정도 된 겁니다. 다 된 건 아니에요. 이 상태에서 날개 쪽에 있었던 요거, 이게 뭐라 그럴까? 약간 드릴처럼 생긴 요 부분도 떼주셔야 합니다. 반대편도 동일하게 빼주고 그 다음에 이쪽에다가 그냥 넣어주시면 됩니다. 반대편도 동일하게 이렇게. 그러면은 진짜 슈라킹이 되었을 때 쓰여지는 팔이 이제 완성이 된 겁니다. 짜잔. 참고로 합체가 되었을 때는 이 부분 관절 약하지 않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여기만 약한 겁니다. 여기만. <laughs> 그리고 이 날개들은 이제 합체가 되었을 때 슈라킹의 날개가 되기 때문에 거기에서 쓰여지게 됩니다. 슈라킹 시리즈 SRK-04 블레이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항상 발전하는 모습만 보여드리고 싶은데 <laughs> 어제처럼 조금 발전되지 못한 영상 퀄리티를 보여드렸다는 점 정말 너무너무 죄송하고요. 앞으로는 그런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더욱더 노력하는 아임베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겠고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큰 힘이 된다는 점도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다음에 다른 슈라킹 시리즈로 돌아올 것을 약속드리면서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베버 안녕.